이일 경제뉴스를 읽어주는 남자 이건입니다. 헤드라인 보시죠. 이데일리입니다. 채소가격 폭락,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넉 달 만에 전월 대비 내림세로 돌아섰습니다. 농축산물 가격의 폭락과 무상보육 지원 효과 등이 맞물린 결과로 풀이됩니다. 파이낸셜 뉴스입니다. 건설업 체감 경기 상승. 건설업체들이 느끼는 체감 경기가 삼 개월 만에 나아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삼월 건설기업 경기 실사지수가 전달보다 상승한 육십 점 사를 기록했습니다. 한국경제입니다. 재계 경제력 집중 가속. 아, 대기업 집단 내부에서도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기업 집단의 경영 성과를 분석한 결과 사 대 그룹의 경제력 집중 현상이 점점 빨라지고 있다고 조사됐습니다. 아시아 경제입니다. 한터키 에프티에이 발효. 오는 오월 일일부터 한국과 터키의 자유무역협정이 발효됩니다. 이번에는 기본협정과 상품무역협정 부문이 먼저 발효됩니다. 자, 이데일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사 개월 만에 전월 대비 내림세로 돌아섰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삼월 소비자 물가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소비자 물가 지수는 백칠 점 사를 기록하면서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하락세를 보인 것은 지난해 십이월 이후 사 개월 만인데요. 통계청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이번 내림세의 원인은 오이나 시금치 등 대부분의 채소 가격이 많이 떨어지면서 소비자 물가지수가 낮게 나왔고 삼월 말부터 무상보육 혜택이 시작했던 점도 영향을 미쳤기 때문이라고 하락 배경에 대해서 말을 했습니다. 아, 자세하게 좀 보면요. 신선채소가 전달 대비 칠 점 구 퍼센트 내리면서 전체적인 하락세를 이끌었습니다. 귤이나 양파 등은 가격이 올랐지만 오이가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고 시금치가 삼십육 퍼센트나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생활물가지수에서도 특히 보육시설 이용료가 이십삼 퍼센트, 학교 급식비가 십일 퍼센트 정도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전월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네, 파이낸셜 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설업 체감 경기가 삼 개월 만에 상승했습니다. 아, 한국건설산업연구원은 올해 삼월 건설기업 경기실사지수가 육십 점 삼으로 전달보다 육 점 영 포인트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여기에서 건설기업 경기실사지수라는 것은 백을 밑돌면 현재 건설 경기를 비관적으로 보는 경향이 높은 것이고 백을 넘으면 아, 반대를 의미합니다. 아, 이번 상승은 삼 개월 만에, 아, 삼십 개월 만에 최저치로 떨어진 데 따른 기저효과와 공사가 없는 혹한기가 지났다는 계절적인 요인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하지만 아직 기준선 백에 훨씬 못 미치는 만큼, 어, 체감 경기의 침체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다고 연구원은 지적했습니다.
업체 규모별로는 대형 업체가 육십구 점 이로 삼 점 오 포인트 떨어지면서 이천십 년 팔월 이후 삼십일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중견업체 지수는 육십육 점 칠로 전달보다 십팔 점 칠 포인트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홍일 한국건설산업연구원 연구위원은 건설업체들이 사월에는 경기, 건설 경기 침체 수준이 상당폭 개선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조사됐지만 실제 지수가 칠십을 넘기기는 쉽지 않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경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기업 집단 내부에서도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삼성과 현대차, 에스케이, 엘지 등 사 대 그룹의 순이익이 삼십 대 그룹 순이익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하니까 많이 편중되어 있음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공정위는 삼십 대 기업 집단을 상위와 중위, 하위 그룹으로 나눠서 분석을 했는데요. 우선 최근 오 년간 평균 자산총액 중 상위 그룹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천구 년에 사십구 퍼센트에서 올해 오십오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 아, 부채 비율을 봐도 하위 그룹은 부채가 많습니다. 백사십일 퍼센트인데요. 상위 그룹은 육십칠 퍼센트로 절반 수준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아, 총 수익, 순이익 측면에서는 상위 그룹이 차지하는 비중 역시 칠십 퍼센트에서 칠십구 퍼센트로 높아졌지만 하위 그룹은 올해 사 점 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공정위 신영선 경쟁정책국장은 최근 오 년간 규모나 재무상태, 수익성 등에서 상위 사 대 그룹과 나머지 그룹 간의 격차가 점차 확대되는 추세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시아 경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국과 터키 간 자유무역협정이 오월 일일부터 발효가 됩니다. 아, 한터키 에프티에이는 기본협정과 상품무역협정, 기타 협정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번에는 기본협정 및 상품무역협정이 먼저 발효되는 겁니다. 산업부는 한터키, 한터키 에프티에이가 발효되면 단기적으로 우리나라의 실질 국내 총생산이 영 점 영일 퍼센트 성장하고 장기적인 시각으로는 영 점 영삼 퍼센트의 추가적인 경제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또한 오 년 동안 약 육억 삼천만 달러, 십 년 동안 칠억 사천만 달러의 교역 증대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특히 주요 수출품인 자동차와 합성수지, 자동차 부품 등 모든 공산품 관세가 칠 년 내 철폐됨에 따라 가격 경쟁력 강화에 따른 수출 확대가 기대되기 때문에 이천구 년 이후 증가 추세인 대터키 무역수지 흑자폭이 더욱 증대될 전망으로, 아, 증대될 전망입니다. 자, 오늘 출근하다 보니까 전국적으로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우산 꼭 챙겨서 나가시기 바랍니다. 경제 뉴스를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